자, 여기 영적인 여정의 두 종류 사람에서 우리가 얘기했는데요. 이게 양극단이죠. 여러분, 그쵸?
네.
어떠셨어요? 이거 읽어보시고 어떤 느낌이셨어요? 자, 한 극단은, 아유, 자, 한 극단은, 아, 나는 뭐 문제될 게 없어. 이 정도면 괜찮아. 나는 충분해. 나는 선해. 우리가 선하다, 악하다는 말은 사실 좀 그러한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좀 뭐, 고칠 게 없다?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더 이렇게 볼 것이 없다? 볼 거 다 봤어? 내 내면에서. 우리가 상승마스터 학생들로 한번 볼게요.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었다, 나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96단계까지는 지구의 인력을 벗어나야 한다고 해요. 집단의식에서 벗어나서 자기 자신의 내면의 문제 어느 정도 해결하고 전체를 위한 시각으로 이렇게 퍼져서 올라가는 것이 96단계예요. 나는 어느 정도 96단계까지는 왔어. 그래서 96단계 아래의 것들은 어느 정도 다 해결이 됐어. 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이 상승마스터 학생 중에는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상승마스터 학생 아닌 분들 중에는 나는 착해 선해, 뭐 내 주먹이 진리야 이러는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이 여기 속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한편은 자기 눈에 들보를 보는데 맨날 자기 눈에 들보만 보고 이거 내 잘못이지, 항상 내 잘못이야, 항상 내가 뭘 잘못했는가를 이렇게 딱 관찰하는 감찰관, 감독관을 꼭 마음속에 갖고 있어서 이번엔 내가 뭘 잘못했지? 뭘 잘못했지? 그리고 뭔가 나는 아직도 잘못하고 있어. 뭔가 나는 부족해. 나는 아직도 너무 부족해. 나는 한참 멀었어. 요렇게 생각하는 한 부류가 있지요. 항상 이분은요, 왜 갑자기 치마가 그려져? 이분은 자기 내면에서 부족함만 봐요. 이분은 부족함이 안 보이는 거죠. 양극단이에요. 우리가 이걸 어떻게 균형 잡을 수 있을까요? 질문을 바꿀까요? <laughs> 자기 자신이 어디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세요? 1번, 2번. 어디에 해당된다 생각하세요?
저는 2번에 해당됐죠.
2번.
저도 2번.
2번 한 표, 2번 두 표.
아니, 저는 공부하기 전에 2번이었는데, 이거를 공부하면서, 그러면서,
네. 네.
그치, 그거는 맞죠.
예, 이 2번에서 좀 벗어나는 것 같아요.
음. 어.
2번에서 벗어나셨어요. 오케이.
저도 그거는, 아, 그러니까 그 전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음. 왜냐면, 네,
저는 2번에,
선생님은 손가락으로 표시. 선생님은 손가락으로 1번이세요, 2번이세요.
2번 저도,
1, 2, 선생님, 1, 2.
2번에 각, 아,
선생님, 2, 2, 끄덕끄덕, 2, 2, 끄덕끄덕.
<laughs>
예, 2, 끄덕끄덕. 선생님 2. 아니면 벗어난 거? 벗어난 거? 네. <laughs> 곤란하지 됩니다.
음,
<laughs> 지하철 아니라. 아, 저는 2번이었어요.
저도 2번.
2번이었습니다.
이었죠. 이었죠. 이거는 과거형.
네, 근데 지금은 안 그렇거든요, 맞아요.
대부분, 네, 지금은 벗어나셨어. 여기 제3의 지대에 계셔요.
음.
여기 제3의 지대에.
저는 솔직히 그때 작은 나를 좀 해결하면서 이게 약간 균형이 맞춰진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자, 그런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이겁니다. 내가 어느 정도 해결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볼 때요. 이분들의 특징이 영적인 여정과 가르침을 통해 자존감을 높이려고 한다는 것. 이 특징이 혹시 나에게는 없나 우리가 봐야 되죠. 자존감이 진정한 자존감이면 나를 높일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진정한 신성의 확장이라고 진정으로 느낀다면 나의 정체성은 무엇이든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진정한 자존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 자존심이 되죠. 자존심. 자, 그래서 사실은요, 이 들보를 보기 전에 어느 정도의 자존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존감이 너무 낮은 사람들, 자존심이 센 사람들일수록 자존감은 낮잖아요. 이런 분들은 실제로 내 눈에 들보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볼 수 없느냐? 마주할 용기가 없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되게 강한 것 같지만 내면은 이걸 마주할 용기가 없는 거예요. 이걸 마주하면 내가 무너질 것 같아. 내가 죽을 것 같거든요. 나라고 세워놓은 나의 자존심 센 그 이미지가 있어요. 남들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내가 싫든 좋든 내가 딱 세워놓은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무너져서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보고 할 수가 있냐는 거죠. 못합니다. 자존감이 낮으면 자기 눈에 들보를 볼 수 없다.
그러면 자존감이 높으려면, 진정한 자존감을 높이려면 나는 사랑받는 자이다 라는 게 필요하죠. 우리 심리학에서 이야기하죠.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의 전폭적인 지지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자존감 높은 아이로 자란다. 그러면 이 전폭적인 지지와 사랑을 받은 사람은 자존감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실험을 하라고 가족이라는 구성원으로 이렇게 엮여서 오는 겁니다. 그죠? 그 실험을 해라. 이 밀도 높은 곳에서 이 폭력과 자기 비하와 시기 질투가 많은 이곳에서 분리될 수밖에 없는 이곳에서 가족이라는 띠로 묶여서 너의 자식에게만큼은, 너의 남편과 아내에게만큼은 전폭적인 사랑을 주는 연습을 해보자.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고 우리의 아이엠 현존이 이 밀도 높은 지구에 온 거예요. 우리로. 참 어려운 작업이지만 해보자. 도전이다. 우리는 굉장히 용감하게 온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해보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자존감이 정확하게 있어. 나는 실수와 잘못을 했다는 것이지 실수와 잘못은 할 수 있는 건데 그것이 나라는 존재를 부정하지 않아. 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요, 자기 자신의 부정감을 느껴요. 내가 이걸 잘못했어라고 시인하면 내가 부인당하는 느낌을 갖는다고요. 내가 부정당한 느낌을요. 지워지는 느낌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이걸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속에서 사랑을 받으면 내가 그냥 요걸 실수했을 뿐이지 나라는 존재다가 부정당하진 않아. 자, 그러면 이렇게 자존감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자기 자신의 눈의 들보를 그때부터 이제 보게 되죠. 봅니다. 내가 이런 실수가 있네. 내 안에 이런 고집이 있네. 내 안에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네. 아, 막 이런 게 바로 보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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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laughs> 아, 제 시기나 씨. 아, 진짜. 이러면서 막, 그죠? 바로 보인다고요. 그래서 이때예요, 여러분. 정직함이 필요합니다. 자기 정직함. 여러분, 여기 이 상태에서는요. 여기 이 상태에서 1번, 요 상태에서는요. 정직해질 수도 없어요. 맞죠? 정직해지면 내가 드러날 건데, 정직해지면 죽는데, 그죠? 근데 여기 이 시점에 와서는 정직해져요.
예. 그리고 더 정직해지고 더 정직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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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직해질수록 의식이 높아갈수록 더 깊이 정직해져요. 그래서 그러면 이 두 개의 양극단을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는 것인가? 자기 눈에 들보를 보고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는데, 자, 자기 눈에 들보를 보는데 문제는 이 들보와 나를 동일시하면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들보는 허상이고 분리된 자아가 만든 거고 내 본질은 요거를 갖고 실험하는 거야. 아, 요 분리된 자아가 요런 성향을 갖고 있네. 아, 요 분리된 자아는 요런 성향을 갖고 있네. 이게 나의 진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찰자인 거예요.
지금 이 공부를, 음, 아, 이 공부를 하면서요.
그래서 알미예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네,
그 자기 자신의 그런 이런저런 여러 가지 감정들을 보잖아요. 어머, 내가 이런 질투도 보게 되고 시기심도 있는 거 보고, 어우, 내가 이렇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이렇게 강했나?
네, 네.
막 이런 것들 막 순간순간순간 이렇게 막 보이게 되잖아요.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분리된 자아가 나, 그래서, 아, 나를 이 세상에 이런 경험을 하게 하려고 내가, 아, 그럼 내가 이 경험에서 뭘 깨달아야 되지?
맞습니다.
막 이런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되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나 이 경험을 왜 하러 왔지? 그러니까 그게 철저하게 의식하는 자아의 관점이죠.
음.
내가 시기 질투했어. 어떻게 찌질해, 찌질해, 찌질해. 이게 아니라, <laughs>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시기 질투 있네? 나 이거 왜, 뭐 때문에 이거를 경험하러 왔지? 이게 철저하게 의식하는 자아의 관점으로 있을 때 이게 가능해지는 거고, 이게 있잖아요. 일상화돼야 돼요.
예, 수시로.
한마디로 우리가 인이백인다 그러죠. 인이백인다 그러죠. 딱 보이면 의식하는 자의 관점에서, 또 이게 있네. 뭐 때문에 이게 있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인이백이듯이. 그것이 일상화가 됐을 때 분리된 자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되죠. 근데 여기까지 가기가 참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자꾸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죠. 자꾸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식하지 않았을 땐 이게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 이 공부를 하면서 이게 굉장히 수시로 착착착착 이게 보이게 되잖아요.
네. 네. 잘 보셔서 보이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또 안 보여요. 모두가 다 그렇게 보는 건 아니에요.